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이 부채꼴의 넓이 S를 이분의 일에다가 부채꼴의 반지름 R에다가 부채꼴의 호의 길이 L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간단한 식이 넓이에요. A에서부터 B까지 원의 일부에 해당하는 요 길이를 호의 길이 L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넓이를 S라고 합시다. 그리고 그 중심각 크기를 몇 도라고 했냐면 X도라고 했어요. 자, 호의 길이 수업도 살펴보면 결국 삼백육십 도로 완전히 돌아간, 완전히 돌아간 이 원의 둘레 길이에 대해서 중심각 크기에 정비례하여 호의 길이가 결정이 되므로 호의 길이 L이라고 하는 것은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? 반지름의 길이가 거기서 R로 표현되어 있네요. 이 파이 R 원의 둘레에 대해서 원의 둘레에 대해서 삼백육십 도 분의 얼마? 얼치 X도. 그러니까 중심각 크기에 정비례하니까 한 바퀴 돌아간 전체의 둘레가 이 파이 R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일부에 해당하는 X각만큼에 해당하는 호의 길이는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거죠. 넓이도 마찬가지예요. 넓이 S는 파이 R 제곱 원의 넓이에 대해서 삼백육십 도에 대한 중심각 X도만큼, 즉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에 따라 정비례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해서 중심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넓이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, 우리가 문제에 접근하게 될 때 호의 길이를 L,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를 R, 그러면서 나와 있는 요 도형에서 중심각 크기가 주어져 있지 않고 호의 길이만 나왔다고 했을 때 이때 과연 넓이를 아주 간단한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던데 그게 어떻게 해서 유도가 되는지 지금부터 그 설명할 거예요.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이 부채꼴의 넓이 S를 이분의 일에다가 부채꼴의 반지름 R에다가 부채꼴의 호의 길이 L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간단한 식이 넓이에요. 근데 중요한 건 호의 길이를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반지름의 길이도 알고 있어요. 중심각을 몰라도 구할 수 있어. 호의 길이만 안다면. 그래서 얘가 어떻게 만들어졌나 살펴봤더니 지금 나와 있는 요 녀석 있잖아요. 요 녀석을 넓이를 이용한 식으로 정리할 건데 일단 넓이는 서로 같으니까 여기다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도 분의 x도. 자, 위과, 위와 다른 점은 뭐야? r 제곱되어 있던 것을 따로 떼어서 여기서 r을 이렇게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아니면 앞쪽으로 뺄까? 앞쪽으로 곱하기 r. 그럼 얘가 어떤 식으로 표현되나 봤더니 이 식에서 양변을 이로 나눕니다. 양변에 이분의 일을 곱해요. 그러면 이분의 일 L이 되겠지. 이분의 일 L이라고 하는 것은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도 분의 x도 이렇게 만들어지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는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도 분의 x 대신에 이분의 일 L이 쏙 가져다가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 그러니까 넓이 S가 어떻게 나오냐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도 분의 x도 대신에 이분의 일 L이 들어가면서 이분의 일 거기다가 R만 곱하면 되네. 그래서 알엘 이렇게 만들어지죠. 얘가 바로 뭐라고? 이분의 일 L과 똑같은 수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문제 조건에서 만약에 호의 길이를 줬다고 한다면 그래 그리고 나서 중심, 어, 넓이를 찾으라고 했을 때 굳이 중심각까지 찾으려고 애를 쓸 필요가 있다 없다? 없더라. 호의 길이를 바로 적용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더라. 그래서 요 세 가지의 식은 반드시 기억을 해놓고 문제에 적용시켜 나갑니다.